중소벤처기업부가 내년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에 역대 최대 규모인 일조 칠천이백이십구억 원을 투입합니다. 중기부는 이 같은 내용의 이천이십일 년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 통합 공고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년보다 삼천사백구십오억 원 증가한 것으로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중기부는 내년 기술개발 지원사업 추진 배경으로 한국판 뉴딜의 성공적인 추진, 유망 분야인 미래, 신산업과 소재, 부품, 장비 분야 기술 독립의 속도감 있는 지원, 중소기업의 도전과 혁신을 촉진하는 생태계 조성 등을 꼽았습니다. 전략 분야에 오천육백억 원이 지원됩니다. 미래 유망 전략 분야로는 한국판 뉴딜, 미래, 신산업 소재, 부품 장비 등이 꼽혔습니다. 특히 한국판 뉴딜 분야의 경우 백칠십 개 품목을 편성하고 소재 부품 장비 분야 품목도 확대해 기술개발 지원을 강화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프로토콜 경제 등의 혁신 생태계 조성 기술개발 지원 사업에도 삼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박영선 중기부 장관이 컴업 행사에서 공론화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프로토콜 경제 기반의 상생형 기술개발 등 사회문제 해결형 기술개발이 처음으로 도입됩니다. 중기부는 기존 출연 방식에서 탈피해 시장 수요와 기업의 자율성을 강화한 투자형, 후불형 기술개발도 확대합니다.